안녕하세요. 게이트 성형외과 원장 이승구입니다. 오늘은 연예인 얼굴을 분석해보고 특정 부위의 솔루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
어딜 갔었느냐? 떠도는 소문처럼 네가 필사한 부분이 읽기가 제일 수월하구나. 이 혈압이 마음에 드는지 어디 한번 보자꾸나. 제 새해에는 어떻게 좀 편안해지겠죠? 여러분들 제발 건강에 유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
사실 이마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많죠. 특히 남자분들, 중년 남자분들 저한테 많이 오시는데, 사실 이마 때문에 오셨는데 제가 말을 꺼내는 거는 늘 쌍꺼풀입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 이마에 주름이 생기는 원인 자체를 잡지 않으면 이마의 주름은 필러나 보톡스로 잡는 거는 일시적일 뿐이고 오히려 환자를 불편하게 만드는 요소가 될 수 있거든요. 무슨 얘기냐면 결국은 눈을 뜰 때 이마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마의 주름은 필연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한테 오시는 심지어 20대 초반의 분들도 남자분들 중에 요즘은 헤어스타일을 대부분 다 이마를 가리는 헤어스타일을 많이들 하시는데, 실제로 눈을 뜬 상태에서 이마를 제가 걷어보면 이마에 주름이 꽤 깊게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. 이덕화 씨 같은 경우는 굵은 쌍꺼풀이 있기 때문에 눈을 뜨실 때 눈만 뜨시는 걸로 제가 봤어요. 그래서 이마에 주름이 없는 겁니다. 사실 이마의 주름은 단순하게 이마를 안 쓰시면, 그러니까 이마에 주름을 잡지 않으시면 이마에 주름은 생기지 않습니다. 그래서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해법은 쌍꺼풀을 만드는 거죠. 제가 쌍꺼풀 만드는 사람이라서 사실은 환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때 오해를 살 수도 있는데, 쌍꺼풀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구조예요. 그래서 보이든 보이지 않든 눈을 떴을 때 한번 접혀 들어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구조죠. 이마 주름 치료는 첫 번째 단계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쌍꺼풀입니다. 이게 눈에서 해결이 되지 않으면 습관을 고칠 수가 없고, 그 습관이 남아있으면 어떤 시술도 소용이 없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일단 눈만 가지고 눈을 뜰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 놓고, 그 다음에 이마에 생긴 주름을 치료하는 게 순서상 이제 원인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치료를 하는 게 이제 순서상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으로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건 보톡스죠. 아무래도 보톡스를 맞게 되면 안 좋은 습관도 고칠 수 있고 쉽게 이마의 주름을 펼 수 있어요. 특히 심하지 않은 분들은 다른 필러나 추가적인 시술 없이도 보톡스만 꾸준히 맞으셔도 이마의 주름이 개선되는 것을 확실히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눈썹 위치 자체가 많이 떨어져 있으신 분들은 이마 거상술을 생각할 수 있어요. 이마 거상술은 기본적으로 내시경을 통해서 수술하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수술 후 회복이 빠르고 절개 부위도 헤어라인 근처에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마의 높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는 이마 축소술이나 이런 걸 겸비한 절개형 이마 거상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마 거상술 하면 환자분들이 굉장히 겁을 많이 내십니다. 이게 제가 수술 설명을 드리면 조금 무섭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특히 수술 부위 자체가 머리에 가까운 쪽이고 여기에 칼을 대고 또 뼈 바로 위쪽으로 수술 플레인이 잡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은 굉장히 큰 수술이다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고 무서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실제로 절개는 여러 군데 들어가긴 해요. 총 5군데 정도 들어가서 이마의 가운데서부터 양쪽에 넣어서 총 3군데, 그리고 양쪽 관자 쪽에 2군데에서 총 5군데가 들어가는데 수술은 100% 내시경을 통해서 수술을 합니다. 그래서 뭐 출혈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굉장히 적고요. 그리고 수술 시간 자체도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. 그리고 회복 기간은 당연히 짧고요. 그래서 뭐 질문 주신 뭐 고령의 환자들도 가능하냐라는 질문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탈모나 이런 거는 동반될 수 있어요. 뭐 보통 헤어라인 쪽에 절개선을 넣는데, 절개선을 넣고 그 부위에 잠시 동안 탈모가 있을 수 있죠. 근데 영구적인 탈모는 아니고요. 곧 회복됩니다. 추후에 관리나 이런 걸로 충분히 커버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문가랑 상의를 해서 이마 거상술을 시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탤런트 이덕화 씨를 통해서 이마 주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이덕화 씨가 아주 좋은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. 뭐 눈 뜨는 좋은 습관만 가지고 계시면 아무리 나이가 많으시더라도 건강한 이마를 가질 수 있다는 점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는 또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